다음 한자는 본뜰모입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앞에는 나무 목이고 뒤에는 이제 없을 막이 있다고 합니다. 요 없을 막. 그래, 요것이 이제 풀 사이로, 요 풀이 요래 있는데 그 사이로 이제 해가, 해가 이제 져서 요거 저물었다. 그래서 원래 요 글자는 이제 저물었다 뜻, 뜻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저물모였는데, 어, 요것이 이제 해가 없어지고 이러니까 이제 없을 막으로 많이 쓰이니까 이제 저물모는 다시 요 밑에다가 그래 해를 요 붙여서 그래서 요게 이제 저물모가 되고, 그래 요 글자는 이제 없을 막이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 요거는 이제 막에서 기역이 탈락되면서 음이 이제 모로 바뀌면서 이제 뜻이 이제 그래, 어, 뭐랄까 본뜨다. 그래 어떤 게 있으면은 그걸 이제 어떤 틀에다 넣어 가지고 다른 것을 만들어 낸다든지 할 때 그것도 이제 본뜰 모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렇게 다 본뜻을 만들어내면은 이제 어떤 일정한 규격이나 틀이 딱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본보기가 된다 해서 그래서 이제 법이란 뜻도 나왔답니다. 법 모. 그래, 형벌 말고 그냥 본보기가 된다 할 때 그래 법 모. 어. 자, 이 본뜰 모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 그래, 모방하다 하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놓을 방인데, 어, 거기다가 사람을 나타내는 인변을 딱 붙여보면은 그래 본뜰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방하다. 그래, 어떤 것을 뭐 흉내 낸다든지 본뜨다 할 때 모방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본보기가 된다 할 때 그래 그때는 모범이라 하겠습니다. 모범생 할 때 그래 법, 범 써가지고 어, 그래 법, 범, 음, 모범생이다 할 때, 어, 본보기다 할 때 모범. 그래 이것은 이제 보통 보면 차범근 선수 할 때 그때 이름으로 잘 나오겠습니다. 그래 차범, 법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라 모의고사, 뭐 모의 재판할 때 그때도 잘 들어가겠습니다. 요것이 의심할 의, 의심할 의인데 거기다가 이제 손을 나타내는 거 요거를 재방변을 넣으면은 요게 비길의가 되겠습니다. 어떤 것을 견주어다, 뭐 그래 또는 요게 이제 흉내 내다, 뭐 본떠다 해서 그래서 요 비길의 쓰면은 그래 모의, 그래 모의 재판, 뭐 모의 고사 요런 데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자, 모의 그거 사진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의, 어. 그래 실제와 비슷한 형식과 내용으로 연습 삼아 해보는 거. 어, 모의. 그리고 이제 강의 들으니까 보통 이, 이제 보면은 거기 티비 같은 데는 어떤 사람이 나와서 이제 다른 사람 목소리나 새나 짐승 소리 흉내 잘 내겠습니다. 이걸 그래 이제 성, 성대 묘사냐 모사냐 이렇게 이제 잘 헷갈릴 수도 있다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제 소리를 그래 목청에서 이제 소리를 내는데 그래, 음, 그래 소리성, 어, 그다음에 띠대 해가지고 그래 성대, 그래 목청에서 소리 낼 때 이게 성대 묘사냐 모사냐, 그래 묘는 그래 그릴묘가 되겠습니다. 그릴묘, 어, 그래 그 다음에 이제 백길사, 아 그래, 어, 다시 성대 모, 묘, 그래서 자, 여기에서 성대모사는 그래 요, 요 모자를 써야 된답니다. 이거 흉내 내다. 이거 이거 성, 이거 본뜻 할 때 이거 모 성대 성대모사. 이때 그 묘사는 문학 작품에서 이제 어떤 그런 뭐라 어떤 것을 이제 그대로 실제로 이렇게 이제 실제 그대로 이제 표현해내는 게 그릴 묘해서 묘사고, 성대 성대모사는 이제 요 사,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본뜨니까 모사라고 한답니다. 성대모사. 자, 그러면은 본뜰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